아, 근데 아직 칠 년은 안 된 것 같은데.
지연 손해금이 계약금 두 배다.
예.
먹히면 안 된다.
정규 방송은
안년줄? 안 할래. 조금 남겼던 것 같은데 그때.
난 이거 이거 먹어야겠다.
여보 그냥 더 닦으면 그 물로 닦아야 돼. 면 더 줘?
음.
진짜 개귀엽다.
진짜 귀엽다. 그런 거 먹으면 안 돼.
<laughs> 초, 초깜찍이다 진짜.
와, 진짜.
들고 있지.
저 세상 앵글. 어때? 저 세상 앵글?
좋지.
몰카 앵글.
저 세상에 좋지.
저희 어디 가죠?
공방이에요.
왜 가죠?
지갑 만들기.
맞습니다.
마지막에 이런 분 전화도 실제로 많이 받아요. 연세 있으신 분들이
예쁘지?
오,
이거 그립톡도 예쁜 것 같아. 생각보다 잘.
이거 충분히 괜찮은 것 같아.
이게 우리 하는 거.
단점을 알려드릴게요. 가죽이 너무 비싸요.
이거는?
저기 하려고 좀 뭐 다 보면은 오만 원, 육만 원 이렇게 하잖아요. 원자재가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근데 예쁘다. 만족스러워.
오케이.
자, 그리고 이제 저희가 각인을 해드려요. 원하시면 스프링 도트 여부, 그리고 가죽 색상, 그리고 각인할 문구를 좀 정해주시면 좋아요.
응.
음.
요거 가져갈게요, 고객님. 일단 하나만 잡아보세요.
아 근데 진짜 고민돼. 나 선택장애라.
이게
난 이거 이거 예쁜 거 같고 이것도 예뻐.
바늘로 실을 뚫는 거예요.
이거 할까? 어두운 거 할까? 근데 나 이...
일단은 바늘 이렇게 반 거치한 상태로 움직이면 안 돼요.
구일 짱! 뚝딱이 할게. 근데 벌어져서 해야 되지 않겠어?
위에 빠질 수도 있어요.
이렇게 되는데?
그러니까 똑바로 해줘.
각인도 빨리 생각해봐.
각인은
나는 색깔 어떻게 할지?
각인 어떻게 해야 돼? 괜찮을 것 같은데.
아니야, 나 그냥 할래.
네 배 하셨죠, 네 배?
그래?
좀 힘드시겠지만 부족한 것보다 낫어요.
숫자가 영문으로 할지
나 그냥 태어날까?
이렇게 첫 번째는 제가
날짜가 날 것 같아.
그럼 공구일구 할래.
막 잡아주는 형식으로 바느질이 아니라 두 바퀴
여보 공구일구 하네.
여보가 공구하고 일구 하는 게 어때?
감아서 고객님 제가 해드릴게요.
아니,
이공 이공공 구일구?
이공?
아니 공일구공 공일구 하자.
아, 이거 많이 봤다.
아, 저 합치고 싶어?
어.
바느질을 쓰면 항상 바느질은 왼쪽에
그럼 섞어. 어때? 봐봐.
아, 그렇게 하지 마.
<laughs> 그렇게 하지 말라고?
별로야. 별로야. 너무 길면은 길면은 숫자가 촌스러워 보여.
너무하시네.
걸리면서 눌렸나 봐요.
그럼 한 자리로 해.
감은다고 감으면은 그냥 당겨서만
구,
이렇게 하자.
누르면 안 돼요.
일, 구.
이거 위에다 할 수 있잖아.
둘 다? 양쪽?
이공 공구 일구 이런 식으로
그럼 이공이공 공구일구 해.
합치면은 이공
이천이십 년 구월 십구 일.
미싱이랑 다르게 손바느질은 땅, 땅에 하나가 터진다고 해서 툭툭 나가진 않아요. 아, 기다리셨죠?
아니요, 지금 정했어요.
아, 그래요? 색깔, 색상은 정하셨어요?
네, 이렇게. 색상은
구 번에 일 번? 한 장만? 그냥 오 번으로 통째로 하시고요. 음, 알겠습니다. 구 번하고 오 번 있으니까.
음, 진짜 속지처럼 생겼다.
아, 이 색깔이
되게 속지처럼 생겼어.
원래는 지금 햇빛 때문에 그런지 약간 파란색에 가까워요. 그렇죠. 두꺼운 가죽은 잘 발라야 돼요. 주변에 없어서. 그 사이에 작업을 안내드릴게요.
좀 지저분하니까 여기 치우고 요거 사용하시고
이걸로 붙이고.
음.
자, 저는 깨끗한 거거든요.
음,
음, 괜찮아요.
잘 되고 계세요?
위에만 하는 거지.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음, 코, 코, 코.
아, 왜 사선이 안 나와? 사선이 안 된다고요?
여기 위에만.
아, 이게 된 거예요. 네, 보세요.
약간 큰 거 보이세요? 아, 네. 아, 그래요? 구멍을 이제 좁혀주면 네. 보이세요.
여기는 안 했지? 만져봐.
어, 부드러워.
잘했나? 슈후.
그 다음 이거.
이거 제가 가져가서 작업해다가 드릴게요. 아니 근데 맞는 게 일단 있는지 봐야 돼요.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저희 공방에는 대표적으로 쓰는 두, 세 가지만 가지고 있는데 웬만하면 맞을 것 같아요. 저도 옛날에 유튜브 채널 갖고 있었는데 접었어요. 아니 그거 말고 그 전에 쉴 때 직장 다니다가 쉴 때 이게 구독자가 그 편집하는 이런 거 이제 할 줄 아니까 해서 괜찮을 것 같아요. 저는 저는 쩔려서 제가 다 편집하고 있었으니까.
자, 이렇게 마킹을 해드리면 이제 이 테두리만 본드를 바르시는 거예요.
응?
자, 한 오 밀리미터 정도 푹 찍어서.
음.
그리고 여기 여분 더 드릴 테니까 혹시 가, 뭐야 본드가 너무 덩어리져서 잘 안 발리면 새 걸로 바꿔서 쓰세요.
예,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저기 난 여기를 벌려주고 이렇게 이렇게.
음. 거기도, 어, 그렇게. 어, 어, 맞아.
너 빨리 하지 마, 천천히 해.
에이, 모르겠어, 잘했는지. 좋다고?
안 뭉쳤어.
어, 생각보다 안 발리는데? <laughs> 잘 안 되지?
어, 한번 어, 한번 닦아.
그거 닦어.
자, 이거 하시고요. 너무 덩어리지나요?
그러면 잠깐 기다리세요.
봐봐, 덩어리 졌다가 이렇게 하니까 다시 떼져. <laughs> 없어졌어.
어렵, 어렵다.
이거 없어졌어.
그래서 어, 그런 거 하신 분 대단하던데. 그 비, 뭐라고 하지? 단가도 엄청 높던데 그분.
색깔 진짜 예쁜 것 같아.
음.
근데 진짜 예쁘다. 진짜 예쁘다. 카드 지갑으로 써도 되겠다.
다 바르셨어요?
네.
아, 그래요?
음.
아니 이거, 이건 뭐야? 이건 그냥 본인이 원하셔서 하신 건가?
원래 잘 이렇게 안 해드리는데,
너무 예쁘다. 진짜 예쁘지. 진짜 예쁘죠. 원래 진짜 이거 하려 했는데.
아니 수업 없을 때 맞춰서 오실 수 있다고, 평일에 낮에 오신다고 하면은 그거는 괜찮아요.
이게 제일 무난하긴 하겠다. 이건 금방 끝나겠다, 여보.
근데 보통 주말에 다니시니까.
얘 다 하고 자르고 박음질 끝. 근데 쟤는
아, 감사합니다.
신기하다.
그래서 날, 날 관리가 중요해요. 가죽 했을 때. 항상 바느질을 그러니까 노출되는 부분에 쓰는 편이에요.
여기 사선이 느껴지세요? 그죠? 응, 근데 여기는 일자죠? 이건 좀 어려워서 이렇게 권하진 않아요. 저는 이거는 양쪽에서 친 거예요.
선 안쪽과 그리고 바깥면을 일치시키고, 그리고 중에 수직을 유지, 수직을 잡아주시는 게 중요해요. 이렇게 치시면 돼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치, 이렇게 먼저 시작하시면 돼요. 안쪽 선에 맞춰서 이런 식으로.
끝에가
포크도 비싸. 나는 무조건 이거 같은데.
어두운 색으로 하는 거예요.
어두운 색 하면 그냥 이 느낌일 것 같은데? 이게 지금 그러니까 이게 예쁠 것 같아.
아, 그래, 그래, 그럼 이걸로, 이걸로 해봐.
근데 요 색을 생각 은근히 남자분들이 많이 하시긴 하세요. 음, 취향 따라서. 그러니까 좀 포인트를 주실 거면은 밝은 색깔도 많이
음, 빨강색,
완전 핑크.
쓰시고, 핑크 지금 이거 보세요.
핑크색. <laughs>
이거 새거 같잖아요. 한 번도 안 팔렸어요.
나는
바느질할 양의 길이의 네 배.
걸로 알려드릴게요. 여기서부터 시작하면 되는 거예요. 항상 왼쪽 바늘 먼저 들어가시는 거예요. 고객님 기준으로 왼쪽 바늘.
일단 먼저 넣고.
음. 어, 기억나세요?
오자마자
바늘을?
하루 만에 다시 왔네.
하고 싶었어.
나도 하고 싶었어. 나는 배 별로 안 고파서 간단히 먹어도 상관없어.
한 오 분만 드라이기 좀 쓸게요.
네, 상관없어요.
죄송해요. 이렇게 해서 실에 이렇게 붙이는 거예요. 옆에, 옆에 실에.
아하, 다 했어?
아직 안 했지.
음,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음.
남, 남편분도 쓰셔야 되니까.
마지막으로 가기만 하면 끝나는 거예요.
지금 여덟 시, 한 여덟 시 반쯤? 왜?
이거 아까 그냥.
진짜.
제가 내일하고 모레 쉬어갖고 네, 오늘 좀 다 처리 좀 하려고 일부러 하는 거라서요.
아.
완성, 완성. 포장도 귀여운 알로.